오구라 컬렉션에 있는 우리 고령에서 도굴해서 오구라가 도쿄박물관에 기증한 것입니다. 이것도 실은 나무입니다. 중앙에 서 있는 그 나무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함안에서 나온 이 아라가야 금관도 여기에 봉황이 두 마리 올라갔어요. 이것도 새길입니다. 이것도 신라 영향을 받은 겁니다. 여기도 이병철 금관입니다만 여기에도 이 나무가 올라가 있고, 그래서 결국은 신라가 가야에도 이걸 전해주고 그 다음에 일본에도 전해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신라의 황금 문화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시가 되는데, 여기 신도의 신라 실은 이제 가지고 오지 못했는데, 이 신라 황금 문화의 또 하나의 특징은 여기는 국방 문화뿐만 아니라 저기에 달려있는 곡옥이 모두 일본의 니가타산입니다. 니가타에서 만든 걸 전부 수입해 옵니다. 왜 저걸 일본 사람들이 갖다 줬느냐? 철하고 황금 때문이에요. 그래서 100% 저거를 분석을 해보면 니가타산이에요. 니가타산의 최고급 고급을 가지고 와서 신라 황금문화에 붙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허리띠를 차고 있는데, 이 허리띠가 상당히 재밌는 게, 여기 칼이라든지, 그 다음에 숫돌이 붙어 있습니다. 예. 이건 뭐냐, 유목민족들이 고기를 이렇게 칼을 사용하다 무게중을 숫돌을 긁거나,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예, 이게 칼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결국은 유목민족들이 말을 타면서 여러 도구를 같이 차고 다닙니다. 우리 요즘 공인, 여기 일하는 전기공들 이렇게 차고 있듯이, 원래 유목민들이 이렇게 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뒤쪽에 나옵니다. 여기에는 이제 저희들이 공간이 좁아서, 레플리카하고 그 다음에 진품을 같이 가지고 왔는데, 이 왼쪽에 있는 것들이 이 로마 유리입니다. 로마 유리인데 재미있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 3번인 강남대총 경주에서 나온 것이고, 4번은 카자흐스탄에 나온 겁니다. 제가 일본의 최고 거기 유리공예 기술 하시는 분인데 공방에 부탁해서 이렇게 두 개를 복원했습니다. 원품하고 약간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원리는 같습니다. 나머지 5번, 6번은 전기 로마 유리기를 모방한 것이고요. 진품은 1번하고 2번인데 상당히 재미있는 거는 1번은 전 경주 금천리 출토품입니다. 대구의 수장가가 가지고 계시는 걸 제가 이제 연구를 한다니까 제가 받았는데 금천리 고분군 출토품 가능성이 크고요. 근데 2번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스라엘의 나자렛 출토품입니다. 이스라엘 나자렛이라는 건 예수가 태어나신 곳이잖아요. 예수 태어나신 난 이후에 한 200, 300년 정도 뒤에밖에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은 여기에 향유를 였습니다. 향유를 여가지고 모략이라든지 뭐 이런 걸 이게 바르듯이 향유를 여가지고 사용했는데, 이거는 영국에서 제가 구입한 것인데 이스라엘 출토품이 확실합니다. 이스라엘 나자렛 출토품. 그러니까 이스라엘 시리아 근처에서 만들어진 게 경주에 왔다는 걸 보여준 것이고, 3번은 이것도 아주 참 재밌습니다. 어디 있냐면은 이 칠곡에 있는 송림사 전탑 속에서 나온 건데, 바깥의 외양은 신라의 기술자들이 만들었습니다. 안에 있는 이 사리 용기는 뭐냐면 저거는 어떤 거냐면 페르시아 유리, 이란에서 만들어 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신라인들이 이 황금빛과 황금색과 이 페르시아 유리기의 초록색을 아주 조화롭게 해서 만들어서 여기에 사리를 이어서 였는 것인데, 지금의 송림사는 사역이 아주 작습니다만은 신라 왕실에 지금 분위기가 분명하기 때문에 어쩌면 동화사보다 더 큰 절이 여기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것이 지금은 망각돼서 거의 작은 절을 했지만 거기에 있는 전탑이라든지 나온 이 사리기를 본다면은 거기 동화사를 능가하는 큰 절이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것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사산조 페르시아 유리의 특징이 커팅입니다. 원래 모습은 이렇게 됐는데 나중에 은화가 됩니다. 오랜 세월 지나면 화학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4번처럼 변합니다. 원래 모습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걸 고대에 깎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이게